미라이의 생일을 맞아 이현진의 어머니는 아주 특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날은 단순히 미라이의 생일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었고 그녀가 이제 진정으로 가족의 일원임을 인정하고 더 나아가 시어머니로서의 애정을 온전히 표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준비된 파티는 그저 화려한 장식과 음식을 차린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라이와 이현진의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을 확인하고 그동안 쌓아온 사랑과 존중을 다시 한번 다짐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현진의 어머니는 미라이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기억하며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이 작은 디테일에서부터 미라이에 대한 애정이 묻어났습니다. 평소 며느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알고 있는 시어머니의 마음이 음식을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미라이는 한입 한입 음식을 먹을 때마다 그 마음을 느꼈고 그 따뜻한 배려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파티가 시작되자 이현진의 어머니는 미라이에게 진심 어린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너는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선물이고 내가 곁에 있어 너무 행복하다. 항상 행복하기를 바란다. 이 한마디는 그동안 시어머니와 며느리로서 쌓아온 신뢰와 애정이 담긴 말이었고 미라이는 이 말에 눈물이 흐를 뻔했습니다. 그 순간 미라이는 자신이 이현진의 가족에게 진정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깊이 느꼈습니다. 시어머니의 따뜻한 말에 감동하며 미라이는 이 순간이 평생 기억에 남을 특별한 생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가족들은 함께 게임과 놀이를 즐기며 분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이현진의 가족들은 언제나 그렇듯 유머와 웃음이 넘치는 분위기를 조성하며 서로의 친밀감을 더욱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미라는 그 시간 동안 이현진의 가족과 함께하는 이 소중한 시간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이현진은 자신의 어머니가 준비한 음식을 자랑스럽게 보여주며 어머니가 이렇게 정성껏 준비해 주셨어요. 미라이, 이 음식 정말 맛있지 않아요. 라고 말하며 미라의 기분을 더욱 북돋아 주었습니다. 파티의 마지막, 이현진이 미라이에게 건넨 특별한 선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선물이 아닌 두 사람의 관계를 상징하는 깊은 의미가 담긴 팔찌였습니다. 이현진은 팔찌를 미라이에게 건네며 이 팔찌는 우리 사이의 사랑과 유대를 상징하는 것이야. 언제나 이 팔찌를 보며 내가 곁에 있다는 걸 느꼈으면 좋겠어 라고 말했습니다. 미라이는 이 말에 감동을 받으며 눈시울을 붉혔고 그 팔찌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닌 두 사람의 사랑을 간직하는 중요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팔찌를 손목에 차면서 미라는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졌음을 느꼈고 앞으로 함께 걸어갈 길에 대한 믿음과 기대를 새롭게 다짐했습니다.
이현진의 팔찌 선물은 또한 미라이에게 그동안의 사랑과 추억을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매일 손목에 차고 다닐 이 팔찌는 미라이가 그와 함께하는 미래를 떠올리게 해주었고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단단해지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모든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 팔찌는 그들만의 상징물이 되었고 미라는 이 팔찌를 볼 때마다 두 사람의 관계가 더 깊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되새기게 될 것입니다. 파티에 참석한 이현진의 어머니와 가족들은 미라이를 친딸처럼 아껴주었고 미라이는 그들의 따뜻한 환대 속에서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느끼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현진의 어머니는 미라이를 바라보며 이제 그녀가 진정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확신하며 기뻐했고 미라이 역시 시어머니를 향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이 더욱 커졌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히 생일을 축하하는 시간이 아니라 두 사람 간의 유대가 더욱 깊어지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파티가 끝난 후 이현진과 미라이는 함께 거실에 앉아 소파에 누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현진은 팔찌를 쥐고 있는 미라이의 손을 꼭 잡으며 이 팔찌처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모든 순간들이 소중할 거야. 앞으로도 언제나 내 곁에 있을게 라고 말했습니다. 미라는 그 말에 다시 한번 감동을 받았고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느끼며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나도 그래, 현진. 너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로를 아끼고 지지하자. 미라이의 말에 이현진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그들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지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깊어졌습니다. 이날 파티는 그들의 사랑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고 미라이는 이현진과 그의 가족들이 만들어낸 따뜻한 순간을 평생 간직할 것이라 다짐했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이었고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길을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소중한 시간은 두 사람만의 기억으로 남았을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이현진과 미라이의 사랑과 우정을 보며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으며 두 사람의 여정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전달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더 깊어질지 팬들은 큰 기대와 함께 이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지켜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커플의 이야기는 단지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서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그들의 사랑을 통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진정성 있는 사랑의 의미를 전달할 것입니다.